방금 찍은 셀카 아이클라우드에 백업해야지. 야이클라우드! 안녕하세요. 잇츠오케이 민성입니다. 자자자, 오늘은 제가 어떤 오케이를 할 거냐면요. 요즘 뭐 기술이 너무 발전하고 핸드폰도 너무 좋아져서 이 휴대폰 하나만으로 브이로그를 찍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저도 또 한 브이로그 하거든요. 물론 애초에 휴대폰을 살 때 휴대폰 용량을 큰 거를 넉넉하게 사면 뭐 걱정이 없겠지만 저 말고 주위 사람들은 가장 낮은 용량으로 가장 싸게 사서 매번 핸드폰 정리를 하시는 분들도 봤거든요. 야, 사진 좀 찍자 하면 아, 잠깐만, 나 사진 좀 지워야 돼. 매번 이런 사람 솔직히 한두 명은 보셨죠? 아니면 외장 하드를 사용하시던데 그럴 때 가장 유용한 서비스가 뭐겠습니까? 클라우드 서비스죠. 마치 오늘도 구름 색깔의 옷을 입었는데요. 제가 그래서 찾아보니까 너무 많은 거예요. 클라우드 서비스가 뭐 무슨 클라우드, 뭐 또 무슨 클라우드 너무 많고 막 이게 다 뭐야? 그래서 뭐가 제일 좋은 거야? 클라우드 서비스에 대해서 오늘은 제가 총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 하나면 클라우드 서비스 고르실 때 깔끔하게 비교 분석하실 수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구글 드라이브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제 구독자분들은 분명히 구글 계정이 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합니다. 너무 뻔한 얘기인가? 왜냐고요? 왜냐면 유튜브도 구글 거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무려 15기가의 무료 드라이브가 제공되는데요. 이용 금액은 이렇게 100기가, 200기가, 2TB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구글 드라이브의 편리한 기능이 이용 가능한 플랫폼이 많다는 건데요. 컴퓨터는 맥, 윈도우 둘 다 가능하고요. 모바일도 안드로이드, iOS 둘 다 사용 가능합니다. 브라우저, 휴대폰, 태블릿 이런 거 상관없이 다 쓸 수 있어요. 가족 추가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말 그대로 가족이나 친구랑도 나눠서 쓸 수 있고요. 2TB짜리를 구매해도 5명까지 쓸 수 있으니까 한 명당 한 400기가 정도를 쓸 수 있고 계산을 해보면 단돈 한 2,380원 정도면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여기 아니면 여기에 걸어두었는데요. 링크를. 구글 드라이브는 자체 웹 문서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문서들은 프로그램을 따로 설치하지 않아도 사이트에 접속만 하면 자유롭게 문서 작성이 가능하고 친구에게 이 문서의 링크만 공유하면 같이 공동으로 문서를 작성할 수 있다는 그런 편리함이 있는데요. 무료고요. 스마트폰에서도 어플을 통해 가능합니다. 회사에서 단체로 쓰기도 좋은 것 같아요. 구글 드라이브의 결론! 연동성, 협업성에 최적화돼 있다. 두 번째는 네이버 드라이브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한국인 분들이라면 솔직히 네이버 아이디 하나씩은 다 가지고 계시죠? 저도 네이버 아이디가 3개가 있는데요. 저처럼 네이버 아이디가 여러 개이신 분들은 본인 인증을 할 수 있는 네이버 아이디 한 개로만 쓸 수 있습니다. 무료 드라이브 용량은 30기가고요. 이용 금액에 따른 저장 공간은 100기가, 200기가, 2TB 이렇게 구성되어 있네요. 네이버 클라우드의 편한 점은 일단 네이버 아이디만 있으면 무료로 30기가를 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또 솔직히 국내 포털 점유율 1위 아니겠습니까, 네이버가? 네이버 메일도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 네이버 메일을 쓰신다면 메일로 온 자료들을 바로 클라우드에 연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그리고 가족 스토리지도 가능하고요. 네이버 자체의 오피스 웹 프로그램들도 편리하게 네이버 클라우드랑 연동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구글 문서 프로그램처럼 무료라는 점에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추가로 네이버 클라우드 탐색기라는 걸 설치하시면 내 컴퓨터에 내 PC에 가상 하드 공간을 추가해서 내 컴퓨터에 손쉽게 파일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1년 이상 네이버에 로그인을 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이놈이 자동으로 휴면 상태에 들어가서 모든 정보를 다 삭제해버립니다. 물론 문자로 이게 곧 네 계정이 휴면 상태에 들어갈 거야 라고 알람은 오지만 요즘 워낙 광고 스팸 문자가 많아서 다 매번 일일이 확인하지 않거든요. 그거 놓치면 이제 내 모든 문서가 다 사라질 수도 있는 거예요. 네이버가 근데 이건 좀 고쳐줬으면 좋겠네요. 결론은 네이버 아이디만 있다면 되게 편리하다. 세 번째는 Drop the Beat 아니고 Dropbox. 드롭박스는 어플이 편리해서 일단 다운받아 봤는데 되게 UI가 간단해요. 무료 용량은 아쉽게도 쪼꼬미 2기가밖에 안 주는데요. 앞서 말한 다른 드라이브들에 비해서 좀 적어 보이긴 하지만 여러 퀘스트들을 통해서 16기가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귀찮네요. 영상이나 사진 위주로 드라이브를 쓰신다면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을 것 같은데 문서 위주의 사용자라면 되게 편리할 것 같아요. 드롭박스도 네이버 클라우드처럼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시면 파일 탐색에 마치 내 폴더처럼 딱 생기는데요. 드라이브 내에서 MS 오피스랑 구글 문서를 지원하고 있어서 보고서나 레포트 같은 거를 굳이 따로 외장 드라이브나 USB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어디서든 인터넷만 되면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용 금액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중간 용량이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 뭐 아니면 도입니다. 아무튼 결론은 사진 영상보다는 문서 애용자들에게 추천. 네 번째는 1, 2, 3 원드라이브입니다. 원드라이브는 윈도우로 유명한 마이크로소프트 거입니다. 무료 용량은 5GB고요. 요금제는 이렇게 100기가, 1테라, 6TB로 구성되어 있어요. 원드라이브의 최대 강점은 추가 금액에 MS 오피스 문서 프로그램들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한 달에 11,900원에 6명짜리 패밀리 플랜도 쓸 수 있는데요. 그러면 무려 6TB를 6명이 쓰면 6 나누기 6 하면 몇이죠? 한 사람당 1TB나 쓸 수 있는 거예요. 가성비가 짱입니다. 그렇지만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는 법이죠. 모바일 앱에서 한글 파일명으로 업로드한 파일을 데스크탑에서 봤을 때 파일명이 이것도 되게 짜증나는 잔잔바리한 버그인데 It's OK라고 썼으면 It's okay 이렇게 이게 뭐야? 다들 한 번쯤 경험해 보셨죠? 그렇게 적히는 버그가 종종 있어요. 개발자분들이 빨리 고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면에서 드랍박스보다는 좀 신뢰성이 조금 떨어져요. 원래 이런 디테일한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도 앞서 말씀드린 그런 요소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충분히 좋은 클라우드 서비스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드라이브는 나는 MS 오피스를 너무 잘 활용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무려 이거를 같이 쓸 6명의 친구들도 있어. 나는 약간 인싸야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그렇지만 저는 6명 모으는 것보다 그냥 차라리 저 혼자 쓰는 게 낫기 때문에. 다섯 번째는 아이클라우드. 솔직히 아이클라우드는 애플 유저분들이라면 뭐 다 한 번쯤 들어보시고 사용해보실 것 같긴 한데요. 정작 이거를 뭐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몰라서 전전긍긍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일단 설명을 해드리자면 기본 무료 용량은 5GB입니다. 50기가, 200기가, 2TB로 구성되어 있어요. 사실 저는 아이클라우드 200기가짜리를 사용하는데요. 왜냐하면 애플 제품의 연동성 때문입니다. 200테라부터 가족 공유가 가능한데 월 3,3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입니다. 최대 5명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이름은 가족 공유지만 친구랑도 해도 되겠죠? 그리고 2TB짜리는 한 달에 11,100원이라서 나누기 5를 하면 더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클라우드랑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 또 다른 개념인데요. 아이클라우드는 실시간 동기화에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히 이 아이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아이폰 용량이 너무 작으신 분들, 매번 뭐 놀이기구, 아니 놀이기구 뭐 매번 <laughs> 롯데월드 가서 사진 찍을 때마다 이거 막 다 사진 지우고, 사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기화로 해두시면 썸네일처럼 최소한의 이미지만 저장을 해두고 원본은 아이클라우드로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뭐 셀카 한번 찍으려고 하면 영상 다 지우고.
그리고 또 필요할 때만 누르시면 바로 아이클라우드에서 다운로드해서 쓸 수 있고요. 일정 시간 동안 또 내가 이걸 사용하지 않으면 다시 또 낮은 용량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평소에 저는 사진이 4만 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진, 비디오 이런 거를 원본 용량 그대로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필요할 때만 이렇게 꺼내서 쓰는 그런 개념이에요. 그렇지만 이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는 타 드라이브에 비해서 좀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요. 다른 운영체제 윈도우에서는 되게 제한적입니다. 이것 때문에 윈도우와 연동을 할 때는 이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의 활용성이 확 낮아져요. 그래서 윈도우, 안드로이드 사용자분들은 아이클라우드 당연히 쓸 일이 거의 없을 것 같은, 굳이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업로드 될 때 이게 버그가 잘못 걸리면 무한 동기화, 무한 사과에 걸려버리는 그런 위험천만한 사례도 있어요. 그리고 또 속도가 좀 느린 편이거든요. 업로드 속도가. 그래서 저희처럼 속도의 민족, 또 한 빨리빨리 하거든요, 제가. 그런 분들에게는 좀 답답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는 누구에게 추천하고 싶냐? 내가 애플 기기가 2대 이상 있다, 앱등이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에게 하는 거 아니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짧고 빠르게 총 정리를 해드릴게요. 사실 업로드 속도는 컴퓨터에서는 다 비슷비슷했어요. 하지만 다운로드 속도에서는 차이가 좀 도드라지게 드러나는데요. 단일 영상 파일을 업로드했을 때 이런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총 정리를 해드리자면 일단 첫 번째 구글 드라이브는 협업 문서 프로그램이 편리하니까 뭐 단체, 기업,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들께 강추하고요. 팀플하는 학생들에게도 추천합니다. 두 번째 네이버 드라이브는 나는 네이버 아이디가 있고 무료로 30기가 정도면 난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세 번째로 드랍 더 비트박스, 드랍박스는 2기가만 무료로 제공되니까 이 2기가도 사용해도 된다, 이걸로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이나 영상 사진보다는 문서를 애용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께는 USB 대용으로 쓰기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 1, 2, 3 원드라이브는요. 최대 6명까지 초대가 되니까 나는 진짜 핵 인싸다, 친구 6명 구하는 거 나한텐 껌이다, 이런 인싸신 분들에게 원드라이브를 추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아이클라우드, 애플 기기가 최대 2대 이상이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웬만한 드라이브 서비스 5가지를 총 정리해봤는데요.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은 어떤 드라이브를 쓰고 계신가요? 사실 저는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애플 제품을 많이 사용하는 편이라서 아이클라우드 드라이브를 사용하지만 윈도우와 갤럭시를 사용할 일도 은근 있기 때문에 아, 다른 드라이브 뭐가 있을까 찾아보다가 찍게 된 영상이에요. 클라우드 서비스는 뭐 앞으로도 계속 이용할 것 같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잇츠오케이 민성이었습니다. <laughs> 안녕!